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으뜸, 처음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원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원금입니다. 여기서 원은 처음, 금은 돈, 풀어서 이해하면 처음 있던 돈, 즉 원래 있던 돈을 의미합니다. 처음에 가지고 있던 돈이 근본이 되므로 본전이라고도 합니다. 주로 원금을 잃다, 원금 손실, 원금을 되찾다, 원금 회복, 원금과 이자를 나누어 갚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원기입니다. 여기서 원은 처음, 기는 기운, 풀어서 이해하면 처음 있던 기운, 즉 타고난 기운을 의미합니다. 주로 원기 회복, 원기를 돋우다, 원기가 왕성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기를 공유하는 단어로 기력의 기는 기운, 력은 힘, 풀어서 이해하면 기운과 힘, 즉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정신과 육체의 힘을 의미합니다. 주로 기력이 없다, 기력이 쇠하다, 무기력하다, 기력 저하, 기력 회복에 좋은 음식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원래입니다. 여기서 원은 처음, 래는 오다, 풀어서 이해하면 처음으로 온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도라에몽은 원래 노란색이었다. 피라미드의 원래 모습은 달랐을 것이다. 원래 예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레를 공유하는 단어로 미래의 미는 아직 아니다, 레는 오다, 풀어서 이해하면 아직 오지 않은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원로입니다. 여기서 원은 으뜸, 로는 늙다, 풀어서 이해하면 으뜸으로 늙은 사람, 의미가 확장되어 한 가지 일을 오래 하여 경험과 공로가 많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주로 원로 배우, 원로 교수, 원로원, 각 분야의 원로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로를 공유하는 단어로 노인의 노는 늙다, 이는 사람, 풀어서 이해하면 늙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음 표현은 원조입니다. 여기서 원은 처음, 조는 할아버지, 조상, 풀어서 이해하면 처음이 되는 조상, 즉 어떤 일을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이나 물건을 의미합니다. 주로 원조 족발집, 원조 음식점, 그 자세의 원조는 울버린이다, 원조 논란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조를 공유하는 단어로 조상의 조는 할아버지, 상은 위, 풀어서 이해하면 할아버지 위, 즉 할아버지 위로 모든 세대를 의미합니다. 주로 조상 대대로 한 곳에서 살다, 제사는 조상을 모시는 풍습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